10명의 대표자들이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이야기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수많은 백성들이 합창을 하게 됩니다. 뭐를 하게 돼요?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더 이상 모세와 아론을 믿을 수가 없겠구나. 이러다가는 우리 가정 가문 멸절당하겠구나. 더 이상 희망과 가능성과 비전은 없기 때문에 여기서도 낙심, 저기에서도 좌절, 여기에도 원망, 저기도 불평, 신앙이 뿌리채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가느냐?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다는 불신앙까지 가게 된다, 그 말입니다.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는 말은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지금 10명 대표들 이야기 들었죠? 틀린 말 아닙니다. 저들이 말하는 거 맞습니다. 진짜 저들도 아름다운 땅이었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했지요? 그리고 진짜 갔더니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거기 지리적으로 봤을 때 이거 만만치 않아요. 근데 지금 저분들이 한 가지 놓친 것이 있네요. 그것이 뭐냐면 그 가나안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보다 덩치가 크고 어마어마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더 중요해요. 그분이 우리 편이 되시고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면, 이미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를 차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고 비전이 있습니다. 지금 갈렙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호수아, 당신도 나도 가서 봤지 않소? 정말 만만치 않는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워낙 키가 크고 워낙 덩치가 좋아서 우리는 상대가 안 되지요. 그렇지요. 그 성이 워낙 견고하여 우리가 침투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상황도 여건도 여러 가지가 안 좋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갈렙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이미 주신다고 약속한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우리는 전진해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서 반드시 쫓아내고 그 헤브론 땅을 차지하는 역사가 일어나겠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그 산지를 허락하시오. 여러분, 그럼 여기서 결론이 뭐냐면 여러분의 헤브론은 무엇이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의 아낙 자손은 무엇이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돕고 계신 것을 믿으세요. 싸워서 이길 수 있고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모든 문제의 해답이 그분께 있다고 믿으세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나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